저는 모니터 광고가 들어오면 항상 충동 구매 욕구가 솟구치곤 하는데요. 바로 기존 사용하는 모니터와 너무 비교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에 협업을 하게 된 벤큐 모비우스 EX3216X는 반납하기 싫을 정도로 너무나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진짜 막눈인 제가 봐도 그 차이가 크게 느껴지더군요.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일반 게이머의 눈으로 모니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인상적이었습니다. 벤큐 모니터 특유의 베젤 디자인과 함께 특히 이번 모비우스 EX3216X는 모니터의 뒷면과 arm, 그리고 받침대까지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과 함께 곡선적으로 디자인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가 모니터 옆에 플스5를 항상 세워두는데 이 플스5와도 상당히 잘 어울리죠. 그리고 제가 벤큐 모니터가 마음에 드는 게 항상 swivel과 틸트는 기본이고 높낮이 조절도 가능해서 좋더군요. 모니터의 높이가 안 맞으면 저처럼 거북목이 올 수 있으니 조절이 되는 제품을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모니터 뒷면에 있는 입력 단자가 세로로 정렬되어 있어 꽂기도 편하고 보기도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니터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사이즈를 생각하실 텐데요. 모비우스 EX3216X는 IPS 패널을 사용한 32인치의 대화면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데스크탑 위에 두는 모니터의 사이즈가 32인치가 맥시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서 더 커진다면 책상 위에 사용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특히 요즘 콘솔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 늘어나면서 32인치 모니터가 더욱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확실히 콘솔 게임을 할 때는 32인치가 훨씬 더 몰입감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와, 진짜 크기도 크기지만 저 색감과 화질이 화려한 액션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네요. 물론 빵댕이도 더 크게 볼 수. 그리고 요새 많은 PC게임들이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있잖아요. 이 패드를 연결해서 플레이한다면 이 PC게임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크기라고 생각이 되네요. 특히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모니터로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또는 드라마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진짜 넷플릭스 화질이 오집니다. 아, 오진다라. 이 모니터 리뷰의 멘트가 참 <laughs> 제가 전문 테크 리뷰어가 아니라서 뭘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다만 내장형 스피커의 부재는 별도의 스피커 또는 헤드셋을 마련해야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도 모니터 뒷면에 USB 단자가 있어서 무선 헤드셋을 연결할 수 있는 장점이 존재하더군요. 이 TV와 모니터 멀티용으로 사용한다면 개인적으로 32인치가 가장 이상적인 사이즈라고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화질이 못 따라가 준다면 크기는 빛 좋은 개살구나 다름이 없을 겁니다. 모비우스 EX3216X는 32인치 대화면의 4K 해상도 및 144Hz와 1ms 응답 속도를 지원하여 보다 선명한 화질로 시원스러운 게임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새 POE2를 틈틈이 하고 있는데 확실히 화면이 크고 선명하니까 몰입도 잘 되고 컨트롤도 잘 되는 느낌이더군요. 제가 사용한 컴퓨터의 사양으로도 4K 화질에서 끊김없는 안정된 프레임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또 벤큐의 대표 기능인 HDRI 기능으로 화면 색상과 선명도를 자동으로 최적화할 수 있으며 20단계의 화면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Light Tuner 기능은 단순히 화면의 밝기만 조절하는 것이 아닌 게임 화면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조절해주는 등 가장 최적화된 화면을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기능이 존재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새롭게 도입한 컬러 셔터 기능으로 게임별로 고유 커스텀 세팅이 가능했는데요. 컬러 셔틀은 게임별로 자신의 취향에 맞게 컬러 세팅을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으며 다른 유저들과 세팅을 공유할 수 있는 벤큐 모니터만의 최신 기능입니다. 만약 저처럼 세팅이 부담스럽다면 전문가의 세팅을 다운받아 적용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POE2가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 게임 목록에는 빠져있더군요. 그래서 비슷한 게임인 디아블로4를 적용해봤는데 확실히 적용하니까 훨씬 더 색감이 화사하고 밝아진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간편한 게 그냥 리모컨 버튼 하나로 전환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편리해서 좋았습니다. 특히 여러 장르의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컬러 셔틀로 보다 편리하게 최적화된 세팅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컬러 셔틀 공유 사이트는 설명란에 적혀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외 섀도우 파지 기능은 AI 알고리즘을 통해 실시간으로 구역별 명암비를 최적화하여 잘 보이지 않는 어두운 부분에 가시성을 올려주는 기능으로 밝은 곳에 있다가 어두운 곳에 진입할 경우 따로 조작 없이 자동으로 조절되어 보다 최적화된 화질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전 벤큐 모델보다 훨씬 더 진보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게임과 영화 모두 높은 퀄리티로 즐기고 싶다면 모비우스 EX3216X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만 모니터의 금액대는 조금 높은 편이었는데요. 벤큐 공식 쇼핑몰 기준 약 190만원대의 가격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만큼 하이엔드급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에 이 TV와 모니터 동시에 해결하고 싶다면 충분히 고려할 만한 비용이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지금까지 광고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